안녕하세요. 일상탈출티비입니다. 어, 지금 이렇게 삼동파가 좀 이렇게 익은 상태입니다. 좀 많이 익었습니다. 그리고 좀 탈락이 됐죠. 어, 오늘 좀 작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삼동파를 이제 보내기 전 제가 이제 그 저기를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뭐냐면 삼동파를 관리하는 법, 보관하는 법, 심는 법 등 간단하게 어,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잠깐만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분지러 가볼까요? 요거를 좀 하나 잘랐는데요. 일단 어, 저쪽에 좀 주화를 따는 모습, 건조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쪽에 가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지금 이렇게 옮겨왔습니다. 지금 하나 분지러 왔는데요. 보시면은 요게 일 미터짜리 자입니다. 어, 딱 지금 요게 잘라온 게 딱 일 미터입니다. 일 미터. 보십시오. 일 미터. 자, 잠깐만요. 이제 준비를 하겠습니다. 어, 지금 건조 과정은 이렇습니다. 제가 이제 쉽게 이게 빨리 따지 못하고, 그래서 영상을 올리면서도 날짜를 이번 주에 이제 예고를 해드린 게 바로 이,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이 삼동파가 이렇게 달려있지 않습니까? 주화가. 그러면은 여기가 하나가 달리고요. 큰 게 있고 이렇게 또 달립니다. 그러면은 얘의 큰 놈을 따지 않습니까? 그러면 얘가 안 커버려요. 얘가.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것이 지금 말라 들어가는 거 보이죠? 말라 들어가면은 이쪽에 잎에 있던 줄기에 있던 이것이 전부 다 이 종구 쪽으로 갑니다. 그러면 종구의 힘이 좋습니다. 이제 우선 어, 좀 주의해야 될 거, 어, 관리법, 심는 이런 것들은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만약에 있지 않습니까? 이걸 지금 심고자 하는데, 심고자 하는 곳이 평소에 농작물을 심었는데도 도난이 좀 있는 곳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때는 정말로 조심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손을 많이 타요. 정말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때는 안 그런데 그냥 파같이 보입니다. 파나 쪽파처럼 보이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꽃이 달리지 않습니까? 굉장히 이 꽃이 이쁩니다. 장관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손을 타던 곳이라고 하면 조금 좀, 어, 다른 곳으로 좀 생각을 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잘 길러놓고 잊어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 보내드리는 이 만, 이 주화에서 뭐가 있냐면 어떤 그 모기향 같은 냄새가 날 겁니다. 뭐냐면 제가 여기에 어떤 충이 있는지, 어, 그것을 좀 해, 효, 살충을 해주기 위해서 제가 이걸, 어, 훈증 처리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연막 있죠. 연막으로 살충을 해서 보낼 겁니다. 어, 뭐 크게 뭐 인체에 해로운 건 아니니까요. 어, 그렇게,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모기향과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기향. 어, 그 정도로만, 어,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대파를 잘 기르시려고 하면요, 지금 아까 그 잘라온 자리 있지 않습니까? 그곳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거름을 한 번도 안 준 겁니다. 그냥 요소비료, 아니 복합비료만 좀 주고 심고 풀도 안 뽑았습니다. 아까 그냥 내가 하나 꺾어왔지 않습니까? 일 미터입니다. 일 미터. 일 미터 한 이십까지 될 건데 그게, 어, 항상 잘 짓겠다고 거름을 너무 많이 줘서는 안 됩니다. 특히 대파 같은 경우는 뿌리가 조금 센 거름에 조금 센 토양 살충제에도 뿌리가 녹아버립니다. 토양 살충제도 그래서 옛날에 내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너무 과하게 뿌렸을 경우 어린 모종들 뿌리는 녹아버린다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을 경우 고자리 파리가, 녹은 자리에 고자리 파리가 난리 부르스를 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걸 심으실 때 있지 않습니까? 한 개씩 심으셔야 돼요. 두 개 아닙니다. 분명히 잘 길르든 못 길르든 보통 여섯 촉에서 아홉 촉으로 나올 겁니다. 그리고 요거를 한 개를 심으면은 기본적으로 두세 개가 나올 겁니다. 두세 개가 분열이 돼서 나오고, 어, 또, 또 늘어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식재거리는 최소한 내가 농사를 좀 조금, 어, 잘 짓는 편이다 하면은 이십오 센티미터, 한 포기 간격당 이십오 센티미터 그렇게 띄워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 그 이게 다 커서 주화를 달고 있을 때 일 미터가 넘어가지 않습니까? 넘어갔을 때 이 주화를 달기 시작함, 달리기 시작하면은 꼭 그 넘어지지 않게 끈으로 테두리, 고추말뚝 하듯이 테두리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 그렇게 하지 않을 경우 어떻게 되느냐, 어, 쓰러집니다. 근데 뭐 쓰러졌다 해가지고 뭐 싹이 나는 건 아니니까, 어, 그래도, 어, 세워주면은 좋겠죠. 그리고 이제 심고 남은 이 주화 있지 않습니까? 이 주화를, 어, 어떻게 하시냐면요, 베란다 쪽에만 보-, 보관 안 하시면 돼요. 베란다 뜨겁지 않습니까? 고온이고 그리고, 어, 엄청 덥습니다. 습-, 어, 그리고 습도가 없고 건조한 습도, 지금 이 주화가 말라버리는데 그래도, 어, 시월, 십일월 달까지 가능합니다. 보관이. 어, 그래서 서늘한 곳에 그냥 이렇게 냉장고에 넣지 마시고요. 냉장고 넣으면은 이 여기 말랐던데 물을 당겨 가지고 이게 쭉 싸게 나와 버려요. 그래서, 어, 그렇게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걸 잘라서 드신다고 하면요, 제가 자, 지난 올려드렸는데 대파를 잘라 드실 때 연백부에 있는 부분을 잘라 드시는 게 아닙니다. 그건 다 거짓말입니다. 연백부에 있는 부분, 그러니까 생장점이 나오는데 그 안을 잘라버리면은 한 번 잘라 먹고 두 번째 잘라 먹으면 파가, 이파리가 길쭉하게 얇게 고릅니다. 두, 한 번 더 잘라 먹으면 어떻게 됐냐, 대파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잘라 드시려고 하면은 꼭 그 촉 가운데에 촉이 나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 촉 부분을 살려놓고 위를 잘라 드시면 돼요. 그렇게. 다른 건 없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심으실 때 있지 않습니까? 두둑을 굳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배수가 잘 안 되는 땅은 두둑을 해야 되는 게 맞고, 배수가 원활하게 되고 경사면이라고 하면 약간 경사가 물을 어, 빨리빨리 빠지는 면이라고 하면은 두둑을 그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그런 데는 어, 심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북을 줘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북을 주면 어느 정도 주면 되냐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북을 주면 되고요. 고랑의 깊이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넓게 파주면 물, 물은 잘 흐르니까요. 어, 그렇게 관리를 해주면, 이거 차라리 제가 얘기한 대로 평으로 심고요. 그렇게 하고 나서 나중에 북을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장마철, 장마철 있지 않습니까? 나는 빨리 키워보겠다 해서 장마철에 전에는 심지 마십시오. 내 그, 어, 자신 있다고 해서, 어, 가져가서도 홀라당 썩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파하고 똑같습니다. 쪽파도 제가 재배 환경에 따라서 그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쪽파도 재배 환경에 따라서 어떻게 된다? 누구는 살릴 수 있고 누구는 다 죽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환경을 갖춘데, 그런 것들은 제가 이제 대파를 지난번에 일 미터 오십, 일 미터 팔십을 길러내면서 아마 다른 작물들도 마찬가지로 환경에 따라서 그렇게 길러낼 수 있다는 것들을 여러 번 소매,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좀 아신다, 아시는 분이라면 괜찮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장마 끝나고요. 어, 쪽파 심을 시기에 심어도 전혀 상관없어요. 지금 보고 계신 이 파는 참고로, 어, 추, 그러니까 구월 달에 심은 겁니다. 구월 지나서. 그런데도, 어, 일 미터가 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꼭 명심하십시오. 농사는요, 잎만 봐도 양분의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잘 기르겠다는 욕심에 밭을 만들 때 너무 거름을 사용하는 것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 비가 많이 왔을 때 웃자람시 그때는 사람이 제어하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잎을 보고 그렇게 추비하는 것을 해 관리하시면은 작물을 관리하는데 더 빠르게 좋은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 오늘 말씀드리면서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 날, 어, 접수해 드리고자 합니다. 고맙습니다.